안녕하세요. 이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을 탐구하는 위즈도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새벽 프랑스 바이오 기업 아비박스 주가는 나스닥 장전에서 전일 종가 십 달러가 불과 몇 분 만에 오십일 달러까지 솟구쳤습니다. 단기간에 무려 네 배가 넘게 뛴 거죠. 궤양성 대장염 후보 오베파지모드가 삼 상 팔 주 유도 시험에서 위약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완전 관해율을 기록했다는 발표가 방아쇠였습니다. 숏 포지션이 약 십이 퍼센트 쌓여있던 터라 공매도 세력이 대거 포지션을 되돌리며 거래량이 폭발했고 장중 상승률은 사백 퍼센트 안팎까지 치솟았죠. 아비박스는 직원이 육십구 명뿐인 초슬림 조직입니다. 연구실에서 염증 스위치를 끄는 작은 알엔에이 작동 원리를 찾아낸 뒤 같은 기전을 쓰는 딱 한 가지 약에 전사적 자원을 몰아넣는 한방 집중 전략을 택했습니다. 생산 물류는 전부 외주에 맡기고 사내팀은 임상 설계와 데이터 관리에만 집중해 비용을 최소화합니다. 마지막 단계 시험에서 성적표만 빛나면 대형 제약사에 기술을 넘기거나 아예 회사를 통째로 매각해 가치를 실현한다는 시나리오죠. 특허가 이천삼십구 년까지 유효하니 허가만 받으면 십 년 넘게 독점 매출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큰 약점은 현금 고갈 위험입니다. 유월 삼십일 기준 현금은 육천백만 유로에 불과해 내년 사 분기면 바닥을 드러냅니다. 이 때문에 회사는 하루 뒤 사억 달러 규모의 신규 주식 발행을 추진하며 운영자금을 몇 년 더 늘리겠다고 발표했지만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주식이 희석돼 가치가 줄어드는 거 아니냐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게다가 화이자, 머크, 비엠에스 등이 먹는 약 형태의 차세대 궤양성 대장염 후보를 줄줄이 시험 중이라 속도가 조금만 늦어져도 시장의 관심이 급속히 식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를 가를 두 갈래 파도를 기억해 두세요. 첫째, 사십사 주 유지시험 결과. 팔 주 만에 좋아진 증상이 십 개월 가까이 이어진다는 신호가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 topline에서 밝-, 확인되면 평가가 한 단계 더 뛸 수 있습니다. 반대로 힘이 약해지면 낙폭도 그만큼 클 수 있겠죠. 둘째, 자금 조달 조건. 증자든 기술 수출이든 어느 값에 돈을 채우느냐가 희석과 성장 여력을 동시에 결정할 것입니다. 높은 value로 파트너를 잡으면 주가 방어에 성공하겠지만 급하게 낮은 값으로 물을 들이면 반등 힘이 꺾일 수 있습니다. 신약 발견의 설렘과 자금 조달의 사막 사이를 항해 중인 작은 배. 프랑스에서 출항한 이 기업은 지금 거센 순풍과 역풍을 동시에 맞고 있습니다. 투자자는 어느 지점에서 올라탈지 혹은 멀찌감치 지켜볼지 스스로 결정해야겠죠.
저는 위주도였고요. 다음 편에서도 이슈가 되는 종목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